요 찡을 살려 달라니까 앞판을 칠 수가 없고, 이거는 그러면 뒷판을 쳐야 돼요. 허리가 많이 줄여요. 이 인치, 이 인치 반. 뒷판을 쳐야지. 뒷판을 쫙 치고 찡 살려주고. 이게 또 옷을 제대로 못 건지는 사람들이 많아. 아, 자꾸 아시는 분들이 잘한다고 동영상 찍어서 옷수선 수선 박사 올리라고 하는데 시간도 없고, 일단 이거라도 하나 찍는 것도 서툴고 이렇게, 이렇게라도 해가지고 어떻게 된다라는 촬영도 누가 잡아줘야 잘 되지. 이래 찍어갖고 어쨌든 이렇게 하나 올려줘봐. 그대로.